시세조정행위에 대한 공동정범 인정 여부가 문제된 사건입니다. 쟁점은 공동정범의 성립 요건. 그래서 복습 차원에서 봐주시죠. 새로운 내용은 아닙니다. 형법 30조의 공동정범은 2인 이상이 공동하여 죄를 범하는 것으로서 공동정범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주관적 요건인 공동가공의 의사와 객관적 요건인 공동의사에 의한 기능적 행위 지배를 통한 범죄 실행 사실이 필요하다. 여기서 공동가공의 의사는 공동의 의사로 특정한 범죄 행위를 하기 위해 일체가 되어 서로 다른 사람의 행위를 이용하여 자기의 의사를 실행에 옮기는 것을 내용으로 하여야 한다라는 거고, 이거는 여러 사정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위와 같은 상호 이용의 관계가 합리적인 의심을 할 여지가 없을 정도로 증명되어야 하고, 그와 같은 증명이 없다면 설령 피고인에게 유죄의 의심이 간다 하더라도 피고인의 이익으로 판단할 수밖에 없다. 피고인의 이익으로 판단한다. 공동정범 아니다 라고 본다라는 얘기죠. 자, 사실관계 한번 읽어보시고, 그래서 이 사건 은행과 공동의 의사로 이 사건 시세 조정 행위를 하기 위해 일체가 되어 서로 다른 사람의 행위를 이용하여 자기의 의사를 실행한다는 상호 이해가 있었다는 점이 합리적 의심을 배제할 정도로 충분히 증명되었다고 보기 어렵다. 증명 안 됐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피고인의 이익으로 판단해서 무죄다라고 판단을 한 것입니다. 자, 이 정도로 간단히 봐두시죠. 마치겠습니다.